저는 개인적으로 어, 스쿠버 다이빙을 좋아해서 바닷속에 들어가서 꽤 오랫동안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두피서부터 시작해서 모발 전체가 굉장히 많이 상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다는 염분이 많기 때문에 어, 그때 진짜 제가 헤어 케어를 하느라 굉장히 고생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사용했던 제품이 있어요. 어, 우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저는 음, 모발 관리도 중요하지만 두피 관리부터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좀 몰랐던 건데 이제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피부 관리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잖아요. 근데, 어, 두피 상태가 건강해야 얼굴 처짐도, 어, 어느 정도 완화해 줄 수 있고 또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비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머리에 이렇게 뿌려주는데요. 어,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 그냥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분사가 되는 거예요. 이 제품을 머리, 두피 사이사이에 <gasps> 와, 진짜 너무 상쾌해. 뿌릴 때마다, 어, 향도 좋고 또 청량감이 느껴져서 정말, 어, 케어를 하기도 하지만 좀 마음까지 힐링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너무너무 좋고요. 두피에 각질이 생기면 코트를 입고 어두운 컬러 옷을 많이 입으실 텐데 좀 하얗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특히 남성분들, 그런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건 여성분들도 그렇지만 남성분들에게 제가 진짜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아무래도 피부도 그렇지만 헤어 제품도 저는 성분을 정말 꼼꼼하게 따져보는데요. 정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아마 뭐 트러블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뿌려주시면 바로 너무 청량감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에 열기도 식혀줄 수가 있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 정말 이렇게 열기 식히시고 싶으실 때 사무실에 이런 거 하나쯤 딱 놓고 이렇게 머리 뿌려주시면 힐링 효과도 되고 또 두피 관리도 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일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사용하고 나서부터 좀 두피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제 헤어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 어, 거의 십 년 넘게 단골인 제 미용실에 왔어요. 아무래도 어, 환절기잖아요. 머리가 굉장히 푸석푸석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손쉽게 집에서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 여러분들 굉장히 내추럴하게 헤어스타일 연출할 수 있는 커트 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 보실까요? 짠! 여기가 바로 뮤젠에프 미용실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샹들리에예요. 너무 멋있죠?
안녕하세요.
네, 바로 이분이 제 헤어 고민을 해결해 주시는 뮤젠에프 능력자 예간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랑은 한 인연이 거의 한 십오 년이 넘었나? 꽤 긴 것 같아요.
그 정도 됐어요.
제가 진짜 데뷔했을 때 제 머리를 해주셨고 또 지금까지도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가 숱이 굉장히 많고 또 환절기 때는 쉽게 푸석푸석해져서 관리하기 힘든 편이에요. 근데 정말 마법의 커트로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헤어라인을 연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아무래도 또 커트한 지 오래돼서 이제 조금 무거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두피 관리하는 것도 상담해볼 겸 헤어 팁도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좀 오랫동안 머리를 자르지 않아가지고 지금 많이 길고 지저분해져 있는데 오늘은 앞머리 커트만 진행을 해볼 거예요.
정말 이렇게 자르고 가면 보통 묶었을 때 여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묶는 머리가 괜찮은데 이제 가을, 겨울에 이렇게 깔끔하게 묶으면 굉장히 추워 보이고 좀 촌스러워 보여요. 근데 이렇게 커트를 받고 나면 뭔가 이렇게 머리가 떨어지는 요 옆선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네, 분위기도 있고 또 얼굴도 작아 보여서 제가 꼭 계절이 바뀔 때마다 와서 하는 커트예요.
분위기가 있지, 분위기가.
어때요?
지금 환절기고 계절이 바뀌는 계절이라 모발이 많이 건조해요.
네. 음.
특히 이렇게 긴 머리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영양이 가기가 힘들어서 인위적으로 영양을 넣어줘야 돼요.
맞아, 맞아. 음. 아. 음.
그리고 집에서 트리트먼트나 팩 이런 것도 신경 써서 많이 해줘야 되고 에센스나 요새는 재생 에센스 같은 게 많아요.
음.
그런 거를 좀 많이 이런 긴 머리 같은 경우에는 아끼지 말고 듬뿍 좀 발라줘야 돼요.
아, 이분이 그 탤런트 박민영 씨의 어, 김비서 아시죠?
아,
그때 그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헤어라인을 연출해주신 선생님입니다.
옆머리 맞아.
와. <laughs> 저는 머리숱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머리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옆머리 라인이 자연스럽지 않으면 이 앞까지 머리가 너무 무겁게 떨어져요.
그렇죠.
여기 지금, 지금 이렇게 봐도 아까랑 정말 다르죠? 푸석푸석하고 무거웠던 느낌이랑 너무 달라요.
음.
어머, 너무 내추럴해.
전체적으로 가을 여신으로 변신했어요.
음. 변신.
아, 예쁘다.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완성했어요.
완성. 자, 이제 됐으니까 촬영을 하러 가볼까요?
출발!
출발! 자, 그리고 제가 이 두피, 머릿속 건강을 위한 케어 제품을 이번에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는 가장 중요한 모발 관리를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네, 이 제품 바닷속에 들어갔는데 바닷속에 염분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때 정말 제가 그동안 관리했던 머릿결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그래서 머릿결 끝이 굉장히 푸석푸석해지고 마치 뭐 염색, 탈색 여러 번 반복한 것처럼 상태가 너무 안 좋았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해본 결과 지금 보시면 그래도 좀 탄력 있고 매끄러운 머릿결이 보이시죠? 기존에 나와 있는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지만 이 제품은 보시면 이렇게 펌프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네, 머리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끼는 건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흡수가 굉장히 빠르고, 어, 이 안에 들어있는 성장인자가 큐티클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매끄럽고 마치 헤어 제품 광고에 나오는 그런 윤기 있는 머리 스타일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안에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있어서, 어, 피부 케어도 중요하지만 헤어도 어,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집에서 챙겨 바르고 있어요. 어, 여러분 아무리 뭐 예쁜 옷을 입고 또 피부 관리를 했다고 해도 사실 머릿결이 푸석푸석하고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면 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어, 우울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헤어케어 제품 꼼꼼하게 사용하셔서 바르시고요. 환절기 찰랑거리는 예쁜 헤어스타일 연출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 저의 두피케어 소확행 아이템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저의 소확행 아이템 꿀팁을 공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정말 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한데 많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Get Ready With Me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